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누보 제품을 자동 드리퍼라고도 부르는 원두 계량기 하나 같이 왔네요. 그리고 마개 있습니다. 이렇게 닫을 수 있죠. 그리고 같이 안에 종이 필터 삼각불입니까? 이거 <laughs> 누보 제품 혹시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하면서 알게 됐는데요. 국내 제품인 걸로 알고 있고 커피 용품 전문점인데 바로 라운드 필터, 제가 58mm portafilter를 사용하기 때문에 분쇄하고 난 뒤에 portafilter에 넣고 난 뒤에 이 종이 필터, 원형 필터를 올려두면 위에 머신하고 원두 가루가 거의 묻지 않아서 상당히 편리합니다. 나중에 청소할 때도 상당히 시간이 빠르고, 아마 이거 많이 봤던 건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막 그죠? <laughs> 아마 클래버 아마 잘 아실 텐데, 제가 지금은 이제 마스터 클래버 제일 싼 데가 지금 24,760원으로 보이네요.
느낌으로 판매를 합니다. 이상 용량 아니에요. 제가 쓰는 미스클레버 탱크도 마스터도 내주고 지금 이 모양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더 고급스럽게 느끼고 좋다는 것 같습니다.
누보 이 자동 드리퍼 또한 모양 비슷한데 요것도 좀 괜찮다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깔끔하고 괜찮다. 요거는 뭐 가격이 2, 3인용이라고.
그다음에 손잡이는 이게 더 편해요.
와, 이건 뭐지?
그다음에 물까지 넣고 나면 한 칸 정도 넣고 나면 괜찮게 한 게 250g 정도 되잖아요.
마스터 클레버가 24,700원, 누보가 7,500원. 그럼 야, 이거 몇 개를 사겠는데.
그러면 물만.
<laughs> 요 밑에 있는 요 부분이 이렇게 눌러지죠. 눌러지게 되면 요 밸브가 열리면서 위에 커피를 갖다가 추출하게 되는 형식이죠. 이거 사고 나면 <laughs> 택배비 생기잖아요. 그래서 누보에 계속해서 같이 쓸 드리퍼 같이 샀습니다. 하나에 뭐 2,000 얼마 했던 것 같은데 50매인데 또 좋아. 누보 너무 좋아. 한국의 샤오미 같은 애. <laughs> 녀석 너무, 너무 멋있는 녀석이야. 아, 내 7800XT 왜 아직 안 오는 거야? 지금 며칠째인데. 네, 용량을 확인해 보면 390에서 한 400 정도까지는 아마 최대한 들어갈 것 같네요. 몇 초 만에 내려가는지. 네. 저렇게 놓으면 바로 밸브가 열려서 내려갑니다. 마지막에 물이 내려올 때는 조금 속도가 느려지는 감을 보이네요.
원두는 25g 분쇄를 합니다. 물을 조금 붓고 뜸들이기를 하거나 생략하거나 또는 그 다음에 물을 전체 붓고 저어준 후 2분 뒤에 내리라고 하는데, 저는 저어주면 미세 입자들이 바닥에 빨리 깔려서 물 흐름도 막고 탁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저는 저어주기를 생략하고 2분 30초에서 3분을 내려 깔끔한 맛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물이 내려오는 속도는 제법 괜찮아 보입니다. 두두두두 두두두두 뭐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속도라면 아마 깔끔한 맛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법 빨리 나왔고요. 마지막에 내려갈 때는 속도가 많이 느려지는 편입니다. 커피 원두량이 25g에 물 250g 부었는데 원두가 넘치지 않고 적당해 보입니다. 한번 마셔볼까요?
미스터 클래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너무 잘 알려져 있는 우리 자동 드리퍼로 알려져 있죠. 이 본체고요. 본체, 그 다음에 이거는 뚜껑, 받침대가 이게 뚜껑이고 이게 받침대가, 받침대 안에 보면 실리콘 같이 되어 있는 이 녀석이 가운데가 처음에는 열려 있다가 내려가면서 물의 무게 때문에 닫혀 있다가 나중에 이 통에 탁 놓으면 이게 위로 올라오면서 열리게 되죠. 열리면은 물이 밑으로 쭉 내려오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러면 797인데 클래버 자체 무게가 한 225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야, 이건 뭐 579 정도가 담기나? 이야, 장난 아니네요. 이 3, 4인용을 샀는데 오, 용량이 장난 아니네. 클레버만 무게는 220g 정도 되네요. 원두는 각각 25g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누보의 자동 드리퍼 지금 25g 들어갔기 때문에 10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스터 클레버부터 마찬가지로 뜸들이기 없이
250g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뜸들이기는 일부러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물 붓고 난 뒤에 250g
조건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붓고 난 뒤에 3분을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보가 드리퍼가 작긴 작네요. 지금부터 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으로 잴 필요가 없는데 습관이 돼가지고 초식에 조금 1초 정도 늦었던 것 같아요.
물만 250g을 부었습니다.
한 1초 정도 나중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색 보니까 되게 좋고요. 33초에서 좀 나오고는 있는데 소리가 30초 정도부터 소리가 상당히 줄었고요. 속도가 상당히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계속 추출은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속도가 내려오는 소리가 좀 약해지고 있네요.
이제는 한 방울씩 나오네요. 이거 띄엄띄엄 이제 나오는데
네, 이제 소리가 멈췄습니다. 1분 한 6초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내려오는 것이 보이죠.
이제 뒤에 조금 더 나오네. 다시 하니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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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물이 조금 아직 남았네요. 근데 속도가 너무 차이가 조금 나네요.
그래서 한 1분 한 10초 정도 걸리지 않을까, 완전히 내려오려면.
뒤에는.
자, 그리고 상태는 요렇고요. 네, 지금 너무 떨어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무의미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바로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한 1분 30초에서 40초 정도. 물론 조금씩 한 방울씩 더 내려오긴 합니다. 근데 이 점에서는 미스터 클래버가 훨씬 더 깔끔하네요. 얘는 마지막까지 탁 내려오는 게 조금 저렇게 띄엄띄엄하지 않고 좀 많이 팍 내려오다가 뒤에는 조금 천천해졌다가 그래도 또 어느 정도는 한 번에 다 나오고 난 뒤에 좀 멈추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지금 계속 찔끔찔끔찔끔 나오는 그런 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추출하기에는 이게 더 편리하니까 미스터 클래버가 조금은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향은 좋아요. 누보도 역시 이게 색깔이 뭐 다른지 뭐 이런 거는 좀 느끼기가 힘들 것 같네요. 자체가 두 개가 거의 비슷하네요. 아무래도 같은 물의 양을 넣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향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이거 말해도 되나? 저는 이 가성비가 너무 좋고 이거 빨리 추출되고 좀 깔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누보 제품 좀 기대를 했거든요.
누보는 좀 닝닝한 맛이에요. 분명히 이게 드리퍼 자체 하리오의 특징일 수도 있긴 하리보 같은 그런 느낌의 특징일 수도 있는데 하리보도 이렇게 나오진 않거든요. 야, 이거는 물론 바로 이러한 방식이 조금 일자로 된 드리퍼가 조금 더 많이 받쳤다 내려오기 때문에 조금 더 이 느낌이 좀 더 풍부한 맛이 조금 나긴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데요. 대신에 이제 이 녀석은 고소하고 단맛을 조금 더 많이 조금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산미라든지 캐릭이 조금 강한 맛을 좀 느끼기 위해서는 미스터 클래버가 좋고요. 그 다음에 고소하다든지 단맛이라든지 이런 걸 느끼기에는 좀 누보가 좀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렇다고 해서 저기 클래버가 단맛이 안 나는 것도 아니고 해서 클래버에 한 손을 더 들어주고 싶습니다. 이래 사람들이 클래버를 사라고 하는 건가?
드리퍼 중에서 그냥 내리는 드리퍼 중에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드리퍼는 스텐입니다. 스텐. <laughs> 스텐. 구리도 좋고, 하지만 구리는 너무 비싸죠. 그 다음에 구리는 관리가 너무 어려워요. 물을 갖다가 닦아주지 않으면 그 얼룩이 져가지고 나중에. 하지만 스텐은 다르죠. 그리고 유리 잘 깨지죠. 도자기 무겁죠. 깨지죠. 그럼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플라스틱이 제일 편하긴 한데 플라스틱 왠지 모르게 조금 그냥 그렇죠. 아무래도 아무리 괜찮다 손 치더라도. 그래서 제가 가장 선호하는 건 요 스텐입니다. 제가 하나는 하리오 걸 하나 들고 있고요. 하리오 이거 다시 사려고 하니까 너무 비싸, 스텐이. 그래서 <laughs> 칼딘에서 얼마에 팔고 있냐면, 네, 9,900원 지금 하더라. 근데 제가 가지고 있던 하리오보다 조금 더 무게감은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뭐 가운데 이거는 꼭 필요 없었을 것 같은데 이거 없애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하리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드디어 하리오. 뒤에 꼬무로 되어 있고, 마감도 상당히 여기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좁고요. 그래서 닿을 때도 조금 부드럽게 좀 닿는 감이 있고, 요거는 지금 칼딘에서 나온 녀석이고, 리버도 좀 다르죠. 리버는 요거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안으로 물결선으로 이렇게 곡선으로 나선을 돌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긴 거 짧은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이런 순이고요. 요 같은 것도 긴 거 짧은 긴 거 짧은 거는 맞는데 직선으로 빠져 있습니다. 칼딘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맨 밑에가 이렇게 돼 있는데, 맨 밑에 요 녀석이 조금 크고 뭔가
닿을 때 조금은 더 둔탁하다. 그리고 이 녀석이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이다. 손잡이도 이게 지금 훨씬 편한 방식인 것 같아요. 일단 다시 무게 한번 재볼게요. 자, 무게를 재면 하리오가 147.2 고요. 칼딘이 163.1. 자, 대략 20g이면 그렇게 차이는 안 나는데 이 잡는 방식이나 무게 분배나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이게 조금 더 무겁게는 느껴진다. 그것보다 더 무겁게 느껴진다. 이런, 네. 자, 어쨌든 간에 가격은 상당히 좋다. 얘보다 2배, 3배 싸다. 아마 2배 이상은 쌀 거예요. 그래서 뭐 이 대체품으로 요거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혹시 뭐 나는 하나 사가지고 오래 쓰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저는 하리오 일단은 추천합니다. 강추. 오늘의 최종 결론. 자, 커피와 함께 먹을 빵은 어디다? 네, 겐처다. 무화과까지. 빵 정말 잘하는 빵순이 우리 처제가 사온 케이크 겐처다.